안녕하십니까. 나라가 또 나라, 이 나라 정치가 상당히 어지럽고 어수선한데 하필이면 또 불미스러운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부산 사상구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국민의힘 장제원 전 의원, 오늘 성폭행 혐의로 피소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어찌 또 이런 일이 이런 시국에 또 일어날까요? 참 이 정치인들이 좀 더 클린하게 정치를 해야 되는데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모르겠습니다. 장제원 의원 스님이 많이 기다렸습니다. 이 사주가 정말 혹시 술시 정도가 아닐까. 술시면 경술시가 됩니다. 혹시라도 이 시가 되면 어떨까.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은 대선 주자로 손색이 없고 당선되는데도 문제가 없다라고 스님은 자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아니에요. 스님은 이 사주는 시를 인시로 봅니다. 인시로 봤습니다. 만약에 술시가 됐더라면 진월의 정화가 지지무근, 물론 정화 한 점 있고 미중정화에 통근은 합니다만은 지지무근하고 토가 식상이 태왕하다는 얘기예요. 식상이 태왕이다. 진상관, 과연 이 갑목이 진월의 뿌리를 내려서 을목에 통근하고 진중 계수의 도움을 받고 해서 뿌리를 튼튼하게 내려서 식상을 억제를 할 수가 있냐? 그거였어요. 여기서 만약에 경술시가 된다고 하면은 천충, 갑경충의 진술충이라 천충지충이 되어서 이 사주는 갑목을 쓸 수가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식상을 억제하기가 정말 어려울 것이다. 그러면 뭐 어떻게 돼요? 종합격이 되는 거죠. 토를 따라가는 종합격. 그러면 종합격이 되면 만약 이 사주가 경술시가 되면은 종합격이 된다고 보면 토를 따라하니까 토, 토를 덮는 화도 좋고 또 토를 설계하는 금도 좋고 화토금 아주 멋진 운이, 그것도 지지로. 거기다가 금년에 작년에 갑진년에 갑진년에 진토가 들어왔다. 지금 을사년에 하반기 병오년을 거쳐서 정미년. 여기도 이제 대선이 있는 이십칠 년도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뭐 대운 들어왔겠다, 화토 금으로 흐르는 종합격 사주 같으면 일 년 운에서 받쳐주겠다 백 퍼센트라고 봐요. 대통령 될 수 있는 운 백 퍼센트다. 그런데 사실 스님 기다린 거예요. 제발 제발 제발. 술심을 어떨까. 그런데 작년에 갑진년에 갑진년에 한동훈 대표가 물러나고 나서 하반기에 만약에 종합격 같으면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음력 구월 후부터 뭔가 고개를 쳐들 때가 되는데 조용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술시는 틀린 거 아닌가. 아, 술시가 틀렸다고 보자. 그렇게 되면 아, 날라갔다. 그렇게 되면 역시나 제살태화가 되는 거예요. 이제 관재가 붙게 생기는 거예요. 어, 혹시라도 관재가 안 붙나, 아, 드디어 터진 거예요. 이건 굉장히 무거운 관재입니다. 한번 살펴보시게요. 진월의 정화가 인시로 보면 이민시가 됩니다. 이민시가 돼. 이 사주는 진상관 용인격이에요. 진상관 용인격. 용인격. 만약에 스님이 예상한 대로 인시가 됐으면 정림합이 있죠. 예. 화신, 정림한 목, 화신 부족격, 화신 부족격, 화신 부족격. 그리고 목이 용신이, 수는 이신이고, 금도 나쁘고 토도 나쁘고, 이 토가 뭐예요? 진상관, 행상관입니다. 이 관재 붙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화도 나쁘고, 뭐, 목에 병사국이니까 화도 나쁘고, 정화가 많이 들어왔다 그러면 뭐 제가 이제 투합이 되는 것이죠. 예. 임수가 들어왔다. 임수, 임수 안 좋으면 임수가, 임수가 만약에 들어온다. 예. 그럼 합이 완성이 되죠. 정림한 목, 정림한 목. 이거 들어왔어요. 공부 잘했습니다. 계묘, 사학재벌, 사학재단 재벌, 동서학원, 회장, 장성만, 부친 장성만. 이분도 국회의원, 재선 국회의원이에요. 전두환 정권에 잘 나가 전두환의 후광을 입어서 재선 국회의원이 됩니다. 십일 대 때 무투표로 당선이 되고, 십이 대 때 당선이 되고, 전두환 정부가 무너짐으로 해서 계속 뭐 십삼, 십사 출마를 했는데 낙선을 했다. 그래서 이제 정계 은퇴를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어렸을 때 계묘, 결국은 수목운만 밟아본다면 잘 됐겠죠. 예, 계묘 잘 됐습니다. 좋은 가정에 태어나서 이제 금수저라고 봐야죠. 또 임수까지 공부 잘 됐어요. 자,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십팔 세까지 잘 됐습니다. 십팔 세 사월 달까지 잘 됐어요. 그러면, 그럼 학력고사는 언제 봅니까? 십구 세에 보죠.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 어, 이 학년, 예를 들어서 이 학년 상반기까지는 공부가 잘 됐어. 하반기부터. 인중 무토 들어오면서 관재구설 망신수, 관재구설 망신수, 공부에 장애를 초래하고, 이럴 때는 건강이 좀 안 좋았거나 병원 갈 수 생겼잖아요. 관재가 뭐요? 학교폭력, 요즘 같으면 학폭. 원래 장제원 의원이 상당히 다혈질이잖아요. 굉장히 성격이 다혈질. 어떤 면에도 보면 아주 갑질로는 또 빠지지 않는 그런 것에 또 상당히 또 매력을 느낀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국민들도 많아요. 아주 후려치는 데라도 일가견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결국은 여기는 여의도 중학교, 여의도 고등학교, 부산에서 서울로 이제 유학을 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중앙대학교 신방과 졸업하고 또 석사학위도 받고, 정계입문은 이천팔 년도, 이천팔 년도 십칠 년 전이면 마흔두 살 때, 정계입문은 이천팔 년도에 합니다. 이 사주는 화신 부족격이다. 그래서 용신은 목이고 희신은 수다. 그 이천팔 년도 봐봅시다. 이거 무자년이에요. 무자년, 그 전에가 정해년, 육 년도가 병술년, 이천팔 년도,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십칠 년 전, 오십구에 십칠 년, 사십이 세 때, 사십이 세 때, 자대운 들어왔죠? 예, 잘 들어왔습니다. 수생목, 목국토, 수국화 잘 들어왔어요. 요거 이제 이천팔 년도에 당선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 요거 이제 십팔 대예요. 요거 십구 대. 여기는 안 돼요. 이천십이 년도에. 자, 이천십이 년 사십이 세니까 사십육 세예요. 사십육 대 어떻습니까? 기토대운이, 기토대운이 갑목이 목생활을 하고 있는데, 갑목이 목생활을 진중을목에 통과한 임목, 임목의 뿌리를 내리고 미중을목도 있습니다. 갑목이 목생활을 하고 있는데 기토가 들어왔어. 기토는 갑기합, 갑목이 생화를 하고 있는데 기토가 들어오면 갑기합 화, 토로도 변하면서 목, 목 생활을 방해를 하는 거예요. 목 생활을 안 하는 거예요. 기토가 들어와갖고 나하고 놀자. 어. 저, 저, 뭐야, 불을 돕지 말아라. 결국은 십구 대 때 안 되는 거예요. 아, 이십 대, 이십 대 이천십육 년도 병신년. 아, 여기를 좀 잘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성폭행 혐의로 피소가 된 것이 이천십오 년도라 그럽니다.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오 년도 갑오년입니다. 하반기라 그래요. 하반기 오화 들어왔습니다. 화생토, 목에 뭡니까? 노강색 병 사궁입니다. 나무가 비로운 사지에 나무가 죽었다 사궁이요. 거기다가 또 이천십오 년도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 년 전입니다. 십 년 전인 거 지금 사십구 세 때 한번 봐보시죠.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팔 사월 십삼일 생일 지나고 사십구 사월 사십구 유월 달까지 그 사십구 세 때 하반기에 해중무토가 들어왔다. 해중무토가 들어온 거예요. 이거 관재구설이잖아요. 여기는 진상관, 행상관이 무조건 관재 붙어요. 병원 갈 수 생기고 관재 붙고, 음. 이런 상황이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 이 일이 터진 거예요. 말하자면은 현재 십 년 전에 이런 혐의로 지금 피소가 되어 있는데 이런 상황이 그때 전개가 됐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제 불거진 거예요. 불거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 왜? 이천이십 년도에 또 국회의원이 되죠. 삼선 국회의원이 되죠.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 작년에, 재작년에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묘목에 출마 안 한다. 음. 출마 안 하겠다. 어떤 명분이 있었을까요? 어, 물론 명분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작년이 이천이십사 년도가 오십팔 세예요. 오십삼? 그러니까 오십삼 세 후부터 사실은 관재가 따라다녔던 거예요. 왜? 어, 신상관, 행상관 관재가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도 이천이십 년도에 당선이 됐어요. 당선이 되고 나서, 음. 지금 여기 지금 이천십오 년도에 하반기에, 갑오년 하반기에 해중무토에 어떤 그런, 음? 뭐가 있었다고 하면 이천십육 년도에 해중 갑목에 해미합, 인해합, 목국토, 어, 그러니까 좋은 운이 돼서 당선이 된 거예요. 이천십육 년도에 당선이 됐다.
그로부터 쭉 이렇게 수목으로 흘러왔다. 그래서 뭔가는 어떤 부분이 그때 일어났던 어떤 부분이 묻혀서 이렇게 흘러왔다고 보면 이제는 도저히 그것이 이제 밖으로 폭발을 하는 그런 상황이 운이 되었다. 보세요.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 금년이 오십구 세, 오십팔 세 생일 지나고 갑진년 생일 지나고, 그래서 하반기를 스님이 상당히 고민을 했던 거예요. 아, 이 양반이 과연 수시가 만약에 되고, 된다고 하면은 대선 출마도 가능하고 대통령도 될 것이다. 그럴 수 있는다. 한번 보자. 예의주시했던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천만의 말씀. 이제 날아간 거예요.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 사실은 관재가 상당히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아마 내사가 언제부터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작년 하반기부터 내사가 있었을 거예요. 뭔가는 이제 이번에 지금 언론에 지금 공개가 되고 있는데, 자, 왜 그런 현상이 벌어졌을까? 그러니까 오십삼, 사, 오, 육, 칠, 오십팔 세 작년에 생일 지나고 나서는 이제 터질 수밖에 없어. 왜? 진상관 행상으로 진수충이 딱 떨어졌습니다. 진수충이 떨어지면 우선은 진중, 계수, 토극수, 그 다음에 술중, 신금, 금극목, 관재고에서 탐재괴인 돈과 여자, 탐재괴인 돈과 여자, 명예실추, 그 다음에 진상관 행상 관재구설. 이건 굉장히 무거운 관재입니다. 가볍게 그냥저냥 넘어가는 관재가 아니에요. 거기다가 지금 금년이 을사년입니다. 자, 불 들어옵니다. 내년이 병오년이에요. 나무가 병궁의 사궁입니다. 또 불 들어와요. 그 다음 또 정미년이에요. 또 토 들어옵니다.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 방어를 해야 되지? 대운 연운이 쫙 깔려버렸는데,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군요. 쉽게 봐서는 안 돼요. 아마 이번 이것을 계기로 해서 스님 볼 때는 정계 은퇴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국민, 국힘당 탈당이 문제가 아니라 정계 은퇴가 되지 않을까. 이거 무거운 관재입니다. 스님이 얘기하는 무거운 관재는 구속이라는 얘기예요. 십삼 구속이 되기 쉬운, 쉬운 그런 정도 어려운 지금 상황이 벌어졌다. 오십삼 세 이후 천극지충, 천극의 지충이다. 관재구설, 제살태과.
참 어렵네요. 운이 수시로만 만약에 됐더라면 대통령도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사주인데 안타깝습니다. 종합격이 되면 대통령 될 수 있어요. 종합격. 토를 따라가는 종합격. 종합격이 안 됐습니다. 진상관 용 인격이 됐습니다. 그리고 정의박 화신 부족격이 됐습니다. 참 안타깝네요. 이 지금 어수선한 전국에 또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국민의힘 좀 정신을 차려야겠습니다. 예? 지금 벌써 음? 아마 국민의힘 지지하신 분들도 지금 실망을 많이 할 거예요. 예. 정말 정치를 그렇게밖에 못하냐. 너희 당 당 멀었다. 하나로 뭉쳐도, 하나로 뭉쳐도 지금 될뚱말뚱해요. 될뚱말뚱해. 벌써 한동훈 대표, 음? 글쎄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 건지. 윤석열 대통령 계엄 선포해갖고 지금 구속돼가지고, 응? 구속 취소돼서 뭐 나오니 못 나오니. 내일 모레 곧 또 스님이 예상한 대로 십이 일에서 십이 일 이후, 십이 일 이후 한 십오 일 뭐 그 사이에 만에 하나 탄핵이 결정이 된다면, 아, 이거 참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 아, 이미 뭔가를 지금 주사위는 던져졌지. 참 어렵습니다. 이렇게 어수선한 전국에 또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국힘당에 또 있고, 장제원 의원 상당히 좀, 음? 비록 다혈질이고 갑질의 뭐 어떤 대명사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참 확실하고 뭔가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거목인 줄 사실 알았는데 안타깝네요. 앞으로 화토금으로 반대로 흘러버리니까, 안전쪽으로 흘러버리니까, 아, 국힘당 탈당 잘했습니다. 괜히 여기 있으면 또, 또 저쪽 거대 야당에도 또 총지르기 바쁠 텐데 탈당하기 잘했고, 이 잘 대처를 하십시오. 쉽게 쉽게 대처하면 안 됩니다. 여기는 정치 인생을 걸어야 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의 운입니다. 스님께 조언을 드리는 거예요. 정치 인생에 사활을 걸 수 있는 그런 지금 운에 봉착이 돼 있다. 잘 해결을 해라. 이렇게 조언을 드린다는 얘기.
하여튼 정치인들이 좀 정치를 솔직하게 클린하게 좀 맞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일이 터지면 국민들 보기도 안타깝고 안 됐고, 예. 아무튼 잘 선방을 해서 어찌, 어찌 됐든 간에 가볍게 가볍게 잘 합의를 하든지, 음, 뭔가 좀 잘 풀어나가시기를 스님이 기대를 해봅니다. 또 오늘은 국힘당 장제원 전 의원 성폭행 혐의 피소된 내용에 대해서 또 분석을 해 봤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